It's that same noise again.
뿅. 껄껄껄. 어리석고 추악하고 냄새나는 녀석들. 한 놈 어디 갔냐? 오잉? 너 내가 어디로 갔는지 알고 있었니? 어이구야. 머리가 비네. 머리가 비어. 어. 머리가 비어. 이게 지금 요거까지 하고 있는 중이라서 살짝 그런 것 같아요. 아마추어 권총 열 마리 잡아야 된대요. 망했어요. 일단 탄약을 일단은 많이 휴대하는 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번에는 요걸 업그레이드 하자. 요거 두 개씩 업그레이드 했으니까. 뿅. 자, 저 친구는 머리에다가 이상한 거 꼈기 때문에 약간 조심하셔야 됩니다.
There it was again.
음, 저 친구는 고글을 꼈기 때문에 예, 뚝배기에다가 뒤, 뒤통수를 쏴줘야 돼요. 앞통수 때리면은 애들이 미쳐 날뛰어. 아, 아, 들어가지, 아이, 들어가지 말지. 아유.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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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Fuck, that's a dead body!
아, 쉣. 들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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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켰다. 아니야, 니들은 날 못 봤을 뿐이야. 어, 니들은 나 못 봤어. 약간 어성, 어정쩡한. 어이, 씨발. 끄져봐. 딱 들켰네. 망했네. 야야야야야야야야. 오, 큰일 날 뻔했어요. 야, 일단 제거. 어. 야, 제거됐다. 야, 다 들어와. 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 끝. <laughs> 이게 들키지만 않으면은 미발, 아, 뭐야, 미발각으로 해가지고 끝낼 수 있는데 한번 들켜먹으니까 그냥 그대로 그냥 경보장치만 작동, 미작동으로 해놓아버리면은, 어, 그냥 경보장치만 박살내 놓으면은, 예, 추가는 먹을 수 있어요. 어, 스물다섯 개랑. 원래는 오십 개 먹을 수 있는데, 아이, 아까워라. 자, 팔고, 충전하고. 자, 다음 무기로는 무엇을 만들까? 샷건도 해야 될 것 같은데, 다음, 다음에는 저거 한번 다 해봐야겠다, 챌린지.
Alrighty then.
자, 맞다. 전초기지 한번 더 봤었죠? 어디 있었지 하나? 가 여기구나. 아니 근데 여기 참 희한한 게 헬기가 없어. 어, 있네? 야, 헬기 착륙장 어딨냐? 헤이! 헬기 착륙장 맨! 헬기 만들어서 가자. 야, 헬기가 여기 있네. 좋아, 좋아. 야, 이래야 되는데. 아니! <laughs> 다 탈 게 못하잖아. 야, 에탄올이 있어. 탈 거. 오케이. 레벨 일짜리 해놓고. 자, 이거. 위치로의 빠른 이동? 잠깐만. 잠깐만, 위치로의 빠른 이동이 된다고? 아! 여러분들 이제 빠른 이동을 요런 데다가 쓸 수 있어. 그럼 여기로 가자. 이제 물건 같은 게 열려 있으면은 이제 여기에다가 가능하고, 이제 이게 하나만 더 높이면은 그게 돼요. 공중낙하. 그럼 여기 보트가 있을 텐데, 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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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 보트 부겐빌레야. 보트 보트 보트. 아, 어 씨발. 꺼져. 음. 톱날 발사기 최고야. 어. 아, 죽기 전에. 아, 이제 톱날 발사기 이제 아홉 발씩 쏘네. 아우, 너무 행복해. 야, 이것도 좋은 거야. 처음에는 무조건 한 발씩이라고. 쏘고 갈고 쏘고 갈고인데. 어디야 길, 어디야 길. 여기다. 돌격! 전초기지 털러 가자. 야, 근데 떡하니 여기가 거기네. 우용. 탈주. 됐죠. 자, 일단 우리 팀버 선생님 한 번만 더 나와주세요.
우리 팀버 선생님 한번 저쪽으로 한번 이동해 주실까요? 팀버 선생님 빨리 와줘요. 네, 좋아요. 애들을 찍어줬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팀버 선생님 저쪽 한번 가볼까요? 예, 가는 길에 다 찍어줘요. 감사합니다. 야, 똥개가 저렇게 돌아다니는데 아무도 반응을 안 해. 개저러. 멍청이들. 좋아요. 다 했어요. 예, 당신의 할 일은 끝났습니다. 돌아가 주시고. 그, 날 자꾸 보지 마시고. 그, 너도 날 자꾸 보려고 하지 마시고. 너는 그냥 물에 빠지시고. 뭐야, 얘네들도 남았네? 내가 찍어야지 뭐. 자, 한 놈, 두 놈 하고 잘 가시고, 잘 가시고, 잘 가시고. 어, why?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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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Why? 벌써 들켰어? 젠장. 올라와봐. 올라오는 순간 넌 죽는 거야. 넌 뭐야? 끝났네? 넌 뭐야? 한번 시전해주니까 끝났는데? 좋아요. 어쨌든 미발각으로 끝냈습니다. 걸릴 줄 알았는데 안 걸렸어. 너무 행복해. 자, 에탄올 오십 개 플러스 백 개.
What a nice three sixty degree view we got here.
너무 행복해. 야, 근데 이제 이거 안 써도 된다. 야. 빠밤빰. 잠깐만, 이렇게 되면 또 활만 썼는데? 아우, 젠장. 야, 활 말고 딴 거 써야지. 이런 것도 좀 쓰고. 어! 오케이. 칙칙한 이것보다는 화려한 <laughs> 모자. 너무 행복해. 모자. 야, 근데 맵에 이제 근데 예, 전초기지가 열 개거든요, 지금. 근데 내 예상으로는 요거 하나씩 더 깨야면은 하나씩 늘어날 것 같은 느낌인데? 그렇겠지?
자, 이제는 용병들을 레벨업 시켜가지고 체력과 피해량을 높여주시고, 예. 야, 너 이거 세 개 더 설치해야 돼? 세 개를? Oh my god. 세 개를 좀 더 해야 되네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그러면은 맵에서 일단 여기 가까운 곳에 한번 갔다가 여기에 애들이 또 이제 뭐 퀘스트라든지 뭐 그런 걸 주면은 그거 받는 쪽으로 해서 그거 깨고 이제 더 이상 그 전초기지나 그런 거 안 알려준다 하면은 백타 이거야.
Hi. Hiya.
맞네.
Siege barely wrapping.
자, 그러면은 여기를 어 뒤져서 획득을 해주, 해, 하도록 하죠. 자, 전초기지를 뒤져 노상강도들로부터 탈환하라요. 자, 망가진 대장간을 제이 단계. 과연 이거 했을 때 두 개가 될지. 자, 일단 에탄올 오십 개는 먹어놨어요.
The forge has been retaken by the hive.
자꾸 이거 맵을 켜서 문제긴 한데 일단 용병들을 구하려면은 그걸 해야 되기 때문에.
If you try to take it back, keep an eye out for alarms. If you get detected, they'll call an enforcer.
자, 일단 저리로 가봐. 팀버! 돌격! 우리 똥강아지 일 열심히 한다잉. 오케이, checking checking checking. 자, 저쪽으로 한번 더 가봐. 왜 우리 개한테 왜 그래? 자, 우리 개 일 다 했어. 돌아가. 어, 얘네 다 반응한다. 개 때문에 반응하는 것 같은데 극혐됐네요. 받아라! 야, 이거 뭐 삼 단 발사야? 아, 나 이런 거 원한 거 아닌데? 아니, 삼 단 발사 말고 하나씩 발사는 안 돼? 허허, 야, 이러면 안 돼. 아, 나 삼 단 발사 원하는 게 아니었는데. 아, 그래서 세 번 쏠 때 다 사라졌던 거구나. 헤비! 그냥 대충 쏴도 애들이 죽어. 이야, 좋아. 여러분들 이거 개사기 무기야. 팅팅팅팅팅. 저 톱날 발사기가 많이 날아가긴 하는데 어어어어어어어 라랄랄랄랄랄랄랄라. 아니 나니 <laughs> 아아 나니 내 덤날은 세계 최강! 아, 잣됐다. 다 잡았는데. 다 잡았는데. 이건 아니지. 다 잡았는데. 아니. 아니 이게. 아! 극혐. 개됐죠? 예, 좀 극혐일 게 뭐냐면은 저 헬기에서 이제 정예가 한 명 떨어져요. 어, 이 정예 친구가 나오는데 음, 개큰일 났어요. 봐봐요. 여기 누군가가 내렸을 텐데 일단 토끼 죽이고. 봐봐, 저기 정예 내렸잖아. 뭐야? 야, 너 누구 죽였냐? 야, 저 정예 친구가 누굴 잡은 거지? 뒤져봐, 임마. 어? 정예면은 이걸로 한 두 방이면 끝나지, 임마. 내가 이 활을 왜 샀다고 생각하냐? 어? 내가 이 활을 왜 샀다 생각해? 너그 잡으려고 한 거야. 너그 잡으려고, 이 새끼들아. 제일 귀찮게 하고 있어, 이 새끼들이. 자, 망가진 대장간 탈환 완료. 아, 이거 경보장치 미발각으로 했으면은 좀 쉽게 했을 텐데. 에이, 아까워라. 자, 에탄올 이백 개, 탄소섬유, 그 다음에 기사 바지.
If you want to give back to twentieth century industry,
여기에 한 명 쓰러졌을 텐데, 우리 전설 친구. 음. 전설 친구 무기는 똥같이 들고 있는데 잘 죽어. 어? 사람을 잘 죽여. 왜냐, 내가 잘 죽거든. 얘네들이 쏘는 거에 맞으면은 금방 가더라고요. 그러면 금방 죽어, 나.
We're gonna put this forge to good use.
자, 이제 업그레이드 또 할 거 뭐 있냐. 자, 세 개만 더 하면 되는데, 일단은 폭발물 연구소를 일단 안 지어놨었으니까 한번 사용하는 쪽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아, 열두 개가 살짝 부족한데? 끝내려고 해야 되기에도.
일단 지금 이 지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물 사냥을 이미 다 해버려가지고 딱히 살 게 없거든요. 어, 응급 도구를 하자 하고 이제 시설 하나만 더 하면은 메인 퀘스트를 더 진행할 수가 있어요.
Don't let the siege
근데 저 판 같은 건 어디서 구하지?
down, Cap.
자, 일단 한번 더 뒤지죠. 어. 자, 전초기지를 뒤지면은 백을 얻게 될 것이다. 이게 나은 것 같아. 한 번 더 합시다. 일단 한쪽만 조져놔도 저거 끝낼 수는 있으니까 끝내놓고 뭐 다음에 심심하면은 뭐 하는 쪽으로 가지 뭐.
The Highwaymen have the forge again. They just don't give up. They've manned it with their best fighters this time.
잠만, 전설만 두 마리라고? 헤헤, 이건 아니지. 그리고 이거, 아, 이거 애매한데 이거. 표? 아, 야, 거기에 맞으면 어떡하냐? 일로와. 자, 너는 조용히 풀떼기 숲에 가만히 누워있어요. 전설 친구. 큰일났네. 미끼. 누가 달려오냐? 어잉? 너 뭐여? 야야, 나 말고 동물 친구 왔다. 동물 친구. 엄마 씨박 걸렸네? 아, 나. 와우! 뭐요? 와, 대단하다 다들. 어, 엔피씨들 정말 다 대단해. 야, 저기 위에 있는 애가 날 죽이네. 좋아요. 아니, 갑자기 어디에서 튀어나온 애들이
The Highwaymen have the forge again. They just don't give up. They've manned it with their best fighters this time.
어디서 튀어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잘 나오네. 미친놈들.
하고 요 친구들을 잘 파악을 해서 조져놔야 되는데, 아이 저거 정예가 살짝 문제인데 어떡하지? 헤비 헤비 좋아요. 일단 한 마리 보냈어요. 음. 다들 못 들었쥬? 아직 안 들었쥬? 너도 죽어요. 어? 야! 음, 큰일났다잉. 톱날 발사! 톱날 발사! 톱날 발사! 우! 톱날 발사! 걸려도 상관없다잉. 몇 마리가 올진 모르겠지만. 오야! 놀래라, 이씨. 와, 나 한순간 개 놀랐다. 빵야! 우! 야호! 아, 어, 너무한 거 아니오, 님들아. 와, 이게 너무, 너무 무서운데, 이게, 이거.
Keep the roads clear, cause backup's coming!
아 뜨거라. 잠깐만, 일단은 자물쇠 좀 따고 가자. 자, 일단 장전. 뽕! 아. 아유. 아유. 야, 조금 더 어딨냐? 너 뭐야? 너 뭐여? 에이, 너 뭐여? 우! 우! 물약 먹어, 물약 먹어. 아, 나 이거 돼지겠네, 이거. 이미 걸린 거 다 걸렸어. 아, 너만 남았냐, 근데? 꺼져, 임마. 아, 탈이다, 임마. 뭐야, 너 마지막 아니야? 야, 전설이 한 명 더 있는 것 같은데. 아래쪽에 전설이 있어요. 나 큰일 났어요. 어디 있냐, 얘. 어디 계세요? 어디 있으셔? 저기요, 전설 선생님. 어디로 째서시오? 어? 어디로 짠 거야, 얘? 에? 전설님! 제가 두려워서 째셨어요? 아닌데? 깎고. 아. 이 새끼 체력 회복했어, 이 새끼. 꺼져, 임마. 왜 체력 회복하고 난리야, 얘는? 아, 근데 애들 레벨이 높아지니까 못하겠다. 은신으로. 은신이 돼야 뭔가를 하든가 말든가 할 텐데.